여러분 안녕하세요. GTQ 기술자격 인디자인 1급 매뉴얼 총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타입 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인디자인은 주로 텍스트 작업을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타입 툴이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래서 요거는 좀 여러분이 자세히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타입 툴 선택하고 클릭 드래그해서 박스 하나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다가 글씨를 채워볼게요. 문자, 자리 표시자, 텍스트로 채우기 이렇게 넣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여기서 사이즈와 서체 지정을 했어요. 자, 그 다음 그 옆에를 보시게 되면 여기는 행간이 되겠습니다. 행간. 행간이란 줄과 줄 사이 간격들이죠. 예, 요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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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격을 행간이라고 부르죠. 자, 요렇게 긁고요. 그 다음 행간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살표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먹죠. 자, 행간을 줬을 때 간격이 벌어지는 부분이 어디냐면 제가 긁은 곳 뒷부분이 되는 거죠. 자, 요게 행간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우리는 여기까지만 긁었는데 어때요? 뒤쪽에 적용되죠. 자, 이게 행간입니다. 예, 가끔 이게 행간 때문에 좀 헷갈려요 해요. 예, 이게 긁은 부분 뒤까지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는 행간 먹기 싫고 여기까지만 먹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까지만 긁어야죠. 예, 뒤에까지 긁으시면 뒤에까지 적용이 돼버리니까 안 되겠죠. 자, 다시 여기 누르고요. 자동으로 놓습니다. 그러면 기본값으로 바뀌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대문자, 소문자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영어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사이즈를 조금 키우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영어를 한번 써볼까요? 여기에 테스트라고 썼죠. 자, 긁고서 이 부분을 눌러주게 되면 대문자로 바뀌죠. 자, 그러면 요건 뭘까요? 요것도 대문자네요. 근데 차이가 뭐예요? 이것은 소문자 사이즈의 대문자고요. 이것은 원래 대문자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영어 노트 보시면 A 나오고요. 소문자, 대문자 A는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죠. 예, 그래서 이 위에 거는 원래 자기 짝의 대문자로 바꾸는 거고요. 아래 거는 요 소문자 사이즈의 대문자로 바꿔주는 거죠. 예, 요 차이가 되겠어요. 당연히 이것은 한글에는 적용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에 보시면 어깨 글씨, 자, 아래 첨자, 이건 어깨 글씨, 위 첨자 같이 부릅니다. 예, 요 두 개인데 이것은 예를 들어서 2의 세제곱이다. 그러면 3을 긁고 요걸 누르면 세제곱이 들어가 버리죠. 그 다음 요걸 누르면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긁고 밑줄, 그 다음 또 긁고 밑줄 끄고 취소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밑줄과 취소선 적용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이건 뭘까요? 자, 이것도 위에 이렇게 위첨자로 올라오는 걸까요? 아닙니다. 자, 우리가 글씨를 긁어요. 긁게 되면 텍스트 선택 박스가 나오죠. 까만색 이렇게 박스가 긁혀서 나옵니다. 그때 제일 아래쪽 선 있죠? 이게 바로 기준선이 되겠습니다. 기준선. 그래서 요것은 기준선 이동이 되겠어요. 기준선 이동. 자, 요런 내용 단어들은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또 여러분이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실 때도 요런 단어는 아셔야 공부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 기준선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거냐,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냐, 이렇게 잡아줄 수 있죠. 물론 한 자만 긁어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또는 밑으로 또는 위로. 자, 이래서 우리가 인디자인이 편리한 거예요. 워드보다 훨씬 편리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자, 그 다음 기본값 0 주시면 기본값이 나오죠. 자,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요. 여기도 PT라고 붙어 있고 여기도 PT, 여기도 PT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인디자인에서 쓰이는 고유한 글씨 크기의 단위입니다. 그게 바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포인트. 포인트. 그래서 글씨 크기가 또는 이런 간격 이런 것들 전부 포인트 단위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1포인트, 2포인트, 3포인트, 4포인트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여기 기준 단위가 전부 포인트로 붙어 있죠. 자, 이것은 되도록이면 그냥 포인트로 쓰는 게 좋아요. 이걸 헷갈린다고 다른 걸로 바꾸시는 분이 있는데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걸 만약에 딴 데서 또 쓸 때는 이게 안 맞아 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건 포인트로 쓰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고, 요것은 장평이 되겠습니다. 자고란 글씨가 위아래로 길어지는 거죠. 이것은 퍼센테이지로 나오네요. 이렇게. 그렇죠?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글씨가 위아래로 길어졌죠. 이게 자고라고 합니다. 이걸. 자, 자고, 그 다음에 아래 것은 장평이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 기본값 놓고요. 100%. 자, 요거를 늘려보면요. 좌우가 넓어지죠. 글씨 크기는 똑같아요. 똑같은 12포인트인데 옆을 넓게 해버리면 마치 글씨가 큰 것 같죠. 하지만 사이즈는 똑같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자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요게 자간입니다. 이렇게 긁고 여기서 자간을 줘요.
그러면 글씨와 글씨 사이에 간격이 되겠죠. 예, 한 글자 한 글자 사이의 간격이에요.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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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글자 사이의 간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예, 사이 간격, 요 간격을 얼만큼 줄 건지 예, 여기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기본값 주겠습니다. 0. 자, 기본값이 뭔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나중에 기본으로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이것은 자, 여러분들이 한글 같은 거에는 적용이 잘 안 되고요. 영문일 때 적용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A, V 하고 썼어요. 그러면 자, 글씨는 원래 이렇게 박스가 기준이죠. 이렇게 박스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요 간격이 A, V예요. 문제는 자, 똑같은 간격을 주더라도 S 딱 줬어요. 자, 뭐가 더 넓어 보이죠? 이게 더 넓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쪽은 아무것도 없고 이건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우리 눈은 이만한 넓이로 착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간격이 넓어 보이는 것은 좀 좁혀주고 너무 좁혀 보이는 것은 약간 넓혀줘서 우리 눈에 보기에 다 비슷비슷한 간격, 똑같은 간격으로 보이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이 여기 있는 커닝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커닝이라고 불러요. 자, 아래 거는 자간이라고 그러죠. 커닝은 우리나라 말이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한글에는 이렇게 삐뚤게 나오는 글씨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죠. 자, 여기에 A, V 놓고, 자, 그 다음 D, R 이렇게 놨어요. 자, 근데 여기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얘가 더 넓어 보여요. 이 사이가. 그렇죠? 예, 여기는 되게 좁아 보여요. 예, 여기까지는. 그죠? 서로서로. 자, 이때 이걸 긁고 여기서 자, 커닝에 들어가서 시각적으로 바꾸세요. 그럼 어때요? 좁아졌죠? 사실은 이건 완전히 붙은 거고 이건 약간 간격이 있죠. 하지만 눈으로 보기에 다 간격이 비슷해 보이게끔 만들어줍니다. 이 커닝은 영문으로 작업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써주는 게 좋습니다. 예, 안 그러면 간격이 좀 이렇게 자기 멋대로 보여요. 예, 그러니까 뭐 영어로 된 그런 장문에 이제 글씨가 있다거나 한 줄, 두 줄 막 넘어가는 거 있다거나 할 때는 막 중간에 뻥뻥뻥 뚫려 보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시각적으로 놓고 조정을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이거 주로 이제 일어에서 많이 쓰이는데 한글은 잘 안 씁니다. 예, 그래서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부분들은.
자, 그 다음 여기에 보시면 자, 어때요? 정렬이죠, 정렬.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은 정렬이 쫙 돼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는 어떻죠? 삐뚤삐뚤삐뚤하죠. 작업물에 따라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정렬을 맞춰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런 걸로 조절을 해주게 됩니다. 이것은 좌측 정렬이고요. 요것은 양측 정렬입니다. 보세요. 양측 정렬. 그러면 잡아 당겨서 이쪽으로 와서 붙여주죠. 그 대신 이렇게 됐을 때의 단점은 자간이 약간 이렇게 넓어 보이는 것도 있고 약간 좁아 보이는 것도 있고 약간 그런 문제는 있어요. 하지만 최대한 끝부분은 다 맞춰주는 거죠. 전체적으로 딱 정리된 느낌을 줄 때는 양측 정렬로 주시게 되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좌측 정렬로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보실 수 있죠. 중앙 정렬이 되겠죠. 이 간격과 이 간격이 전부 같게끔 양쪽에서 간격을 주고 중앙으로 딱 맞춰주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양측 정렬을 했을 때도 좌측으로 붙이느냐 중앙으로 놓느냐, 그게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끝줄도 다 갖다 당겨서 붙여버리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이제 우측 정렬이 되겠죠. 오른쪽으로 붙이는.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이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단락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위에 컨트롤 팔레트를 보셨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하나로 이렇게 쭉 돼 있어요. 그 다음 그 선을 두고 또 여기 선을 두었죠. 자, 그 다음 이쪽은 또 이렇게 묶여 있어요. 그렇죠? 자, 이 두 개가 틀린 기능이에요. 왼쪽에 있는 내용들은 문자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단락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문자와 단락의 차이입니다. 자, 문자는 내가 긁은 곳에서 긁은 곳까지, 즉 내가 선택한 문자, 한 자던 두 자던 열 자던 상관없어요. 또는 몇 줄이던, 이렇게 몇 줄이던 상관없어요. 내가 선택한 글자에는 다 적용되는 게 문자고요. 단락은 단락을 하기 전에 단락의 의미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 인디자인에서 단락은 엔터와 엔터의 사이, 요걸 단락이라고 부릅니다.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요, 글씨를 써볼게요. 이 단락 개념이 왜 나와야 되느냐 하면, 이렇게 글씨를 쓰다가 이 텍스트를 쓴 박스의 끝에 가면 어떻게 되죠? 아랫줄로 넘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아랫줄로 넘어가죠. 자, 이것은 우리가 엔터로 넘긴 게 아니죠. 그렇죠? 예, 이것은 그냥 글씨를 쭉 쓰니까 여기 있는 박스 끝이 여기고 이쪽 박스 끝은 여기니까 그냥 끝에 오니까 밑으로 넘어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알아서 넘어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엔터란 얘기는 키보드의 엔터 키로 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쳤을 때, 자, 그래서 요렇게 엔터 치고 요렇게 엔터 쳤을 때 이 부분이 단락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락을 어떻게 합니까? 단락은 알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아랫줄로 넘어오려면 이렇게 글씨가 끝까지 채워져야 밑으로 넘어갈 텐데 이거는 여기서 그냥 끝나고 밑에 줄 나왔죠. 이건 엔터 쳤다는 소리예요. 그죠? 이것도 엔터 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두 개가 단락이 되겠습니다. 이 단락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일일이 긁지 않아도 커서가 위치만 하면 그 단락 전체에 적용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중앙정렬, 우측, 양측 정렬. 그렇죠? 예, 이렇게 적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옆에 거는 단락 들여쓰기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긁지 않았어요. 지금. 그쵸? 커서가 여기 있는 단락 사이에만 들어갔습니다. 이거 워드 같은 데서는 뭐라고 부르죠? 문단이라고 부르죠. 예, 이건 단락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를 올려주면요, 들어가네요. 근데 다른 데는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여긴 영향이 없죠. 이것은 다른 단락이니까 제가 있는 커서가 있는 단락에만 적용된다. 자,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우측 들여쓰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첫째 줄 들여쓰기예요. 자, 제가 그럼 첫째 줄로 가야 되나요? 아니죠. 이 단락에서 첫째 줄이란 얘기니까 커서가 아무데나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이게 첫째 줄이니까요. 그죠? 서서 두고요. 여기에 첫째 줄 들여쓰기 주시면, 자, 첫째 줄 띄어쓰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단락 띄어쓰기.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단락 개념과 그 다음에 문자의 개념을 한번 봤습니다. 지금 우리가 본 여기 있는 컨트롤 창은 기본적인 내용들만 들어가 있어요. 좀 더 확장되는 내용들은 여기에 없습니다. 자, 그것은 창에서 직접 열어야 돼요. 문자 및 표에 가셔서 문자를 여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단락을 열어주면 됩니다. 자, 문자 열어볼까요? 자, 그 다음에 또 창에 가서 이번에는 단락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겹쳐 놓을게요. 뭐 거의 두 개는 항상 같이 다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했던 것들은 지금 위에 이게 나오죠. 지금 했던 것들 폰트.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왔어요. 나오는데, 자, 밑에는 없죠. 예, 이거는 이 위에 없어요. 그 내용들이. 자, 요것도 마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돌리는 표시 있죠. 이건 rotate예요. 자, 이 인디자인이 또 신기한 기능 중에 하나는 내가 원하는 글씨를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서 자, 긁어서 45도 주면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90도를 주면요. 이렇게 돌아가죠. 자, 내가 글씨를 어느 정도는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게 rotate예요. 글씨 돌리기, 문자 회전. 자, 그 다음에 요것은 기울이기입니다. 보통 이제 우사체라고 많이 부르죠. 한글에는 이태릭체가 이제 이런 식으로 쓰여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약간 기울어주면 30도 정도 줘볼까요? 예, 요렇게 약간 옆으로 기울어지게끔. 자, 이게 영어로 치면 이제 이태릭체가 되겠죠. 예, 요렇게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0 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단락 메뉴가 있네요. 단락창에 보시면, 자, 여기 있는 좀 전에 했던 우리가 했던 이 내용들이 여기에 다 나와요. 여기도 여기도, 그죠? 예, 근데 여기 없는 게 있네요. 예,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건 뭘까요? 이것은 자, 여러분이 잡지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텐데 커서를 여기다 두고요. 자, 단락은 우리가 긁을 필요 없다고 그랬죠. 커서가 그 단락 안에 있기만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 요거를 올려볼게요. 1. 아무 변화 없어요. 2로 올려봅니다. 2. 어떻게 돼요? 제일 첫째 자가 두 줄을 차지하게 되죠. 자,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한 자를 두 줄 차지하게 하라는 뜻이에요. 세 줄, 네 줄. 자, 잡지 같은 거 보면 제일 첫째 글자를 이렇게 키우는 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헷갈리니까 원래대로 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두 줄이죠? 그러면 꼭 한 자만 되느냐? 아닙니다. 여기는 글자 수. 즉, 몇 글자를 몇 칸 차지하게 할 거냐? 앞에서부터 두 글자를 두 칸 차지하게. 이렇게 해서 앞에 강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강조하는 글씨는 보통 이 단락과 앞 단락 간격, 이 단락과 뒤 단락 간격을 좀 띄워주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붙어서 너무 정신없죠. 자, 이럴 때는 단락 앞뒤 간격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락 앞 간격, 요거는 단락 뒤 간격이에요. 그러면 그것은 여기 하나 단락이고 엔터 쳤죠? 그 다음 쭉 오다가 엔터 쳤죠? 자, 다음 단락이죠? 요 사이 간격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 간격. 자, 그러면 단락 앞 간격을 한번 볼까요? 단락 뒤 간격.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단락 앞 뒤 간격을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나오는 글씨는 뭐 요런 거 많이 보셨겠죠. 요렇게 주고, 요런 식으로 주고, 예, 이렇게 해서 뭔가 강조하는 그런 문장이나 문구나 또는 인용한 것들 쓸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아니면 중요한 거나 이렇게 나타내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문자와 단락 부분 한번 전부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